그럼 지금부터 한번 얘기를 진행해 볼 텐데, 먼저 내가 일선에서 학생들 가르치다 보면 제일 안타까운 게 이거야. 학생들한테 과학자, 유명한 사람 누구야 그러면 제일 먼저 튀어나오는 이름이? 그렇지, 아인슈타인. 공식이야. 다음에 뉴턴. 그렇지, 공식이야. 세 번째, 대답 못해. 아, 물론 또 나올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대답을 못해. 그렇게만 마치 공식화되어 있는 그런 얘기들이라고. 근데 사실 과학자 그러면 우리나라에도 훌륭한 과학자들이 있었거든, 옛날부터. 장영실 이런 사람 얼마나 훌륭한 과학자야, 그치? 그 영화 봤지? 못 봤니? 어쨌든 그 장영실에 관한 영화들 최근에 개봉하고 있는 영화 있었잖아. 그런데 우리나라 과학자들을 먼저 선뜻 얘기하지 못한다는 것도 나한테 참 슬픈 일이라고 생각되고 있는 거지만, 하나 더. 그 위인전 같은 거 따질 때도 어릴 때 엄마 아빠가 위인전 같은 거 사주고 과학자들 책 사다 주고 과학 교재 사다 주고 할 때 보면 과학자들 나오고 위인 나오는데 그 나오는 이름들이 전부 다 외국 이름들이야. 외국 사람들이야. 그치? 거기 뭐 어떤 책 이렇게 써있더만? 나폴레옹이 위인이라고? 나폴레옹이 위인인가? 나폴레옹이 위인이라는 얘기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위인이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야. 내 말 틀리니? 침략자라고. 근데 그 사람은 우리는 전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그 사람을 위인이라고 배우고 있단 말이지. 내가 왜 이런 얘기를 시작하고 있느냐? 고생대 말, 약 3억 년 전 고생대 말 페름기에 인도 대륙이 어디에 있었다? 남극 대륙 부근에 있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얘기야. 맞지? 그지? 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과거 고생대 말 역시 인도 대륙이 남극 부근에 있었을 때 우리 대한민국이 남반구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던 사람 손 들어보자. 봐, 한 사람도 없어. 굳이 지구과학을 배우지 않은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인도 대륙이 남반구 남극 부근에 있었다는 사실은 다 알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우리가 살고 있는 땅덩어리가 옛날에 남반구에 있었다는 얘기는 아무도 모르더라는 얘기지. 내가 오늘 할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골자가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해. 적도잖아? 여기를 남극 대륙 부근이라고 하자. 인도 대륙에 있었다고 치자, 여기에. 근데 우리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요쯤 있었어. 즉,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유일한 분단 국가라고 하잖아. 우리 한반도, 그치? 근데 물리적으로 분단된 건 아니거든. 이데올로기적으로 분단돼 있는 거지. 남한과 북한. 그치? 근데 실제로 고생대 말에는 물리적으로 분리돼 있었어. 분단돼 있었다고.
자, 여기가 유라시아 대륙이라고 친다면 유라시아 대륙은 사실 지금껏 크게 운동하지 않고 살짝살짝 진동하면서 회전만 살짝살짝 한 걸로 보여져. 근데 거의 일방적으로 인도 대륙이 쭉 이동을 해서 중생대 지나 신생대 말에 와서 유라시아 대륙과 충돌을 해서 뭐가 만들어져? 히말라야 산맥이 만들어졌거든. 습곡산맥이 히말라야가 만들어진다고. 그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남반구에 있다가 슬슬 이동을 해서 <clears throat> 적도를 지나서 이쪽에 북한 지역이 여기라고 한다면 북한하고 꽝 하고 부딪힌 요 시점이 있으니 이 시기 오늘 반드시 적어둬야 돼. 아주 중요한 얘기야. 언제? 중생대 쥐라기. 써놔. 중생대 쥐라기. 중생대 쥐라기 때 남북한이 충돌을 해. 그래서 전체적인 한반도의 대체적인 윤곽이 형성돼. 한반도의 대체적인 윤곽이 형성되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남북한이 충돌했을 때 이 쥐라기, 중생대 쥐라기에 지금 세계 지도가 지금이랑 똑같지가 않아. 우리도 마찬가지야. 대체적으로 한반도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단 말이지. 크게 그리게 되면. 그치? 그 여기가 북한이고 여기가 남한이야. 근데 처음부터 붙었던 게 아니라 중생대 쥐라기에 쿵 하고 충돌을 했다고. 그럼 이런 생각도 하지 또. 쓸데없는 상상까지 이어가지 마. 아, 그렇다면 우리가 휴전선, 38선이라고 부르는 요 휴전선이 중생대 쥐라기에 만들어진 거군요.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는 아주 오래전 중생대 쥐라기 때 있었던 일이고, 요 38선은 왜 38선이냐면 위도 38도, 북위 38도에 위치하고 있다 해서 38선이야. 이건 1953년에 한국전쟁이 휴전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서 그때 그어놓은 거라고. 그래서 38선이야. 물론 남한과 북한이 꽝 충돌을 했다라고 했는데 이게 딱 충돌하면서 38선 만든 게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남한에 해당하는 땅의 대부분이 남반구에 있었고 지금 북한에 해당하는 지역의 대부분이 요 지역에 있었다는 얘기고 그 둘이 충돌하는 게 요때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됐니? 그러면 대륙과 대륙이 충돌을 했잖아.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해? 히말라야 산맥 만들어질 때 그거 생각해주면 돼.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야. 단 소규모로.
히말라야 산맥은 대규모로, 우리 한반도는 소규모로. 대륙과 대륙이 충돌을 했지. 충돌하게 되면 횡압력이 작용하니까 막 습곡산맥이 만들어지면서 막 이렇게 올라왔잖아. 그치? 물론 아래로도 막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서 습곡산맥이 굉장히 두꺼워졌어. 그래서 여기서는 마그마가 만들어지는 화성 활동이 있다 없다? 있다고 했지? 마그마가 만들어지는 화성 활동이 있다 없다? 있다고 했지? 있어. 있는데 바깥으로 분출하는 화산 활동은, 심성 활동은 있었지만 화산 활동은 없다고 했잖아. 단 천발지진, 중발지진까지는 발생할 수 있지. 똑같은 일이 발생한 거야. 남한과 북한이 충돌을 하면서, 대한민국과 북한이 충돌을 하면서 중생대 쥐라기에 역시 대부분의 습곡산맥들이 막 생기면서 심성 활동은 있었지만 화산 활동은 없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증거가 지금도 남아있지. 부딪혔어. 습곡산맥 이거잖아. 너 흉해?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봐봐. 아, 나 지금 진지해. 궁서체야. 진짜 있었던 일이야. 팩트라니까. 북동에서 남서 방향으로 요렇게 충돌대 요 지역에 습곡산맥들이 즐비해. 단 외국에 있는 습곡산맥이나 저 에베레스트처럼 높지는 않아. 근데 그런 산맥들이 아주 즐비하다고. 이때 무슨 활동이 생긴다? 심, 성 활동이 생긴다고 그랬지. 마그마가 분출을 못하고 뭘 해? 관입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서 막 마그마가 엄청나게 활발하게 관입을 한 거야. 그래서 우리 한반도에 있는 관입암, 심성암은 언제 생겼다? 대부분이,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중생대 쥐라기에 생긴 거라고 봐주면 돼. 그래서 대륙과 대륙이 충돌했으니까 화강암, 화강암 충돌했지. 무슨 질 마그마? 화강암질 마그마 또는 유문암질 마그마인데, 만들어져가지고 분출하게 되면 화산암인 유문암이 되겠지만 관입으로 끝났으니 뭐가 됐다? 화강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심성암은 대부분이 화강암이야. 그 화강암이 이때 관입했던 것들이고, 여기에 보면 그 유명한 북한산 백운대, 북한산 인수봉, 불암산, 설악산 울산바위 다 이 지역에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됐니? 자, 오늘 엄청난 사실 하나 배웠지? 잊지 마. 잊지 말고 요거 꼭 기억해둬야 돼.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의 한반도의 지질학적 특성을 배우고 있는 거니까, 자, 필기해보자. <clears throat> 쓰세요. 한반도의 지질학적 특성.
한반도의 지질학적 특성. 아까 김승만 선생님이 변성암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변성암은 배울 필요가 없으니까 퇴적암하고 화성암만 따져주면 되겠지. 선캄브리안 시대가 아주 압도적으로 역사적으로 지구 역사적으로 가장 긴 시기였는데 긴 시간 동안 엄청난 지각 변동을 받으면서 주로 변성암으로 자리하게 됐어. 우리나라 가장 많은 게 변성암이야. 약 43%. 하지만 그건 우리가 배우지 않는 내용들이니까 퇴적암과 화성암만 얘기하자. 따라서 우리는 고생대하고 중생대, 신생대만 배워주면 돼. 자, 고생대 쓰고 중생대 그리고 신생대 이렇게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할 거야. 자, 여기다가 지금 바로 베껴도 상관없지만 표가 조금 나중에 복잡해지면서 썼다가 지우고 썼다가 지우고 또 지저분하게 될지 모르니까 편하게 그냥 내 얘기 듣고 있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써도 상관없어. 알겠지? 자, 지금은 그냥 즐겨 즐겨. 내 얘기만 듣고 즐기면 돼. 옛날 얘기라고 생각하면 돼. 자, 우리 한반도에서 남북한 합친 한반도야. 단! 한반도의 지질학적 특성 그러니까 북한 지역도 다 외워야 되나요? 생각되고 막 겁나지? 부담되지? 그럴 필요 없어. 걱정하지 마. 북한은 시험에 나올까 안 나올까? 현재까지 딱 한 번 나왔어. 누구? 백두산. 백두산 한 번 수능에 출제가 됐었고 그 외에는 북한 지역이 출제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역, 대한민국 지역만 알고 있으면 돼. 자.